입니다. 8 킥볼 크로스, 킥볼 크로스, 스텝. 마지막 스텝은 필. 다음 하이 스 터치. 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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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다음 더. One and t 5N, 6N, 7N, 8. 10점, 2? 10점, 8. 10점, 2? 10점, 이 10점, 2? 10점, 2? 1 0 백, 백 10점, 2? 10점, 2? 1이점스1런점 2? 10점, 터 10점, 2? 1 0터 2? 1

카운트 1앤2 3앤4 5앤6앤7앤8기포 끝났지요? 찔 박스 90도 턴2번할 거예요. 크로스 그리고 빼 사이드 크로스 크로스 그리고 백 사이드 크로스, 한번 합니다. 5 n 6, 7 a n 8. 1 n 2, 3 n 4. 5 n 6, and 7 n 8. 1 2 3 4 5 6, 7 n 8. 태구가 첫 번째, 네 번째, 아홉 번째 끝난후에6 시에서 16 카운트 있습니다. 서, 코드 터치, 백 스텝, 백 터치, 코드 스텝. 한번 더, 코드 터치, 백 스텝, 백 터치, 코드 스텝. 두번 하고요. 제스 플스9도턴두 번. 제, 두, 바렉스 제, 두, 바스한번더게요 원, 투 쓰리, 포, 파이브. 파이. 3, 4, 5, 6, seven, eight.